아무튼 이 랜덤으로 등장하는 파티 고르도 슬라임이 있대. 자, 오늘은 그걸 찾아볼 거고요. 그걸 터트려서 액세서리 같은 거를 언락을 시킬 수가 있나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찾아봅시다. 이 저번에 했던 이 혼종들, 야, 난리 났다. 여기 한 마리 데려가서 혼종을 좀 만든 다음에, 혼종이 아니고 타르 슬라임을 만든 뒤에 업적을 좀 달성을 해볼까 해요. 아이고 씨, 개판 났다 여기. 일단은 누구를 희생양으로 삼아야 되지? 누구를 희생양으로 삼을까? 아야, 아야, 아야. 니 일로 와봐. 어디 가요? 일로 와요. 니가 희생양이 돼야 되겠다. 아야, 아파라. 어디 가려고? 자꾸 죽으려고 하지마. 아직 인생 창창해. 어이구 씨. 방사능. 일단 얘를 좀 약간 타르 슬라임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혹시 모르니까 물. 타르 슬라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다른 보석을 먹이면은 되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아, 일로 와봐요. 먹어볼래 이거? 일로 와. 그래. 아, 됐다. <laughs> 됐어. 아, 완벽해요. 자, 나 타르 슬라임. 거기 즐겁지 거기. <laughs> 예, 어서 오세요. 아, 여기 타르 슬라임을 올릴 수 있구나. 야, 이거 좋은데요. 이야, 이 타르 슬라임 이렇게 얌전하게 보는 건 처음이다. <laughs> 자, 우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파티 고르도 주변으로 약간 클럽 음악 같은 게 나오고 있거든. 일단 제가 처음 발견한 곳으로 가봅시다. 참고로 파티 고르도는요, 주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등장을 한다고 들었어요. <clears throat> 랜덤하게. 이거 주면 됐었는데 내가 바보같이 이거는 또 가만히 두고 과일을 구하러 가고 있었네. 아이고 참.
금고? 네, 금고는 예전에 찾았었는데. 볼트를 아죠, 볼트? 볼트는 벌써 찾은 지 좀 됐어요. 난 파티 고르도가 제 생각에는 왠지 그 고르도 슬라임 있던 곳에 등장을 할 것 같은데요. 그거 막 그 시기 하니까 터트리니까 뭐 이상한 것들 많이 주던데 그 사용처도 좀 알아야 되고. 금고가 볼트라고 하죠. 일단 건너갑시다. 근데 금고 3개 다 찾아서 제가 올리지 않았나? 올렸을 텐데. 네, 그거 녹화해서 올렸을 거야. 찾은 지 좀 됐어요. 엔딩은 이미 봤고 제가 아야, 아야, 아야. 아마 파티 고르도가 여기쯤에, 야, 파티 고르도가 일단 제가 처음으로 찾았던 곳이 바로 여기거든. 볼트 있는 곳 쪽으로 해서 이쪽 가면은 여기에 파티 고르도를 예전에 찾았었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랜덤하게 등장하는 거라서 없을 확률이 높아요. 있으면 좋은 거고. 아, 여긴 없네요. 일단 여기에 파티 고르도가 등장하긴 해. 여기였나? 아니야, 여기 맞을 거야. 여기에 파티 고르도가 등장을 해요. 근데 여긴 없네요. 저번 파티 고르도가 나올 때처럼 영상에서는 그 두근거리는 소리가 안 들려요, 잘? 그래? 저는 뭐 귀가 좋아서. 근데 게임 소리가 작나요? 왜 난 게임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는 거야? 이상하다. 저는 게임 소리가 디따 크거든요, 지금. 이게 뮤직은 살짝 낮추고 다른 볼륨들은 높여야 되겠다. 그 파티 고르도가 내는 소리가 뮤직에서 그 시기 하는 건가? 이 안에는 없죠.
랜덤 레몬이라고 잘못 말했어. 부끄럽게 왜 그래. 그거 어디서 나온 거지? 랜덤 레몬? 어디서 들었는데 랜덤 레몬? 이상하다. 분명히 어디서 들었던 말이야. 랜덤 레몬. 어디서 들었는지 기억은 나지 않아. 아까 내가 왔던 곳인가? 여기는 없는 것 같아. 뮤직을, 아이고, 파티 고르도를 찾아야죠. 파티 고르도를. 그거 어디인지 지금 찾기 어렵잖아 지금. 어? 근데 유적에는 없는 것 같아. 유적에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만 높일게요. 일단 유적을 샅샅이 뒤지고 있는데 안 비네요. 섬 쪽으로 가야 되나? 섬? 일단 여기하고 그 시기 저 뭐였냐? 저 유리사막 좀 찾다가 섬 쪽으로 또 날아갑시다. 이러다가 우리 모든 지형을 다 가겠네요. 다 가겠어. 다 갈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그 숲인가 정글인가. 숲 가봤는데 이미. 숲은 샅샅이는 아니지만은 다 가봤어요. 유적 여기도 방금 파티 슬라임이 등장하나? 잘 모르겠네. 유리사막도. 일단 여기 좀 찾은 뒤에 다시 갑시다. 이 안쪽에도 들어가는 곳이 있긴 해요. 꽁꽁 숨겨둔 거야. 이거 한 마리밖에 스폰이 안 되나? 두세 마리 스폰을 해줘야 되지 않나? 그래도 재료, 그게 또 언락되는 그 시기가 있는데, 적어도 이 두세 마리는 등장을 해야지. 여기 또 가는 곳이 있어요. 아마 다음 지형은 여기로 가는 곳 같은데. 신비한 곳으로 들어왔죠. 아마 다음 패치 때 여기 또 어떻게 될 거야. 지금 아직 여기는 따로 그 시기가 안 돼 있어서. 근데 파티 고르도도 없는 것 같네요. 여기 뭐 텔레포 달로 가지 않을까? 왠지 달로 갈 것 같아. 여기 달이랑 어떻게 그 시기 돼갖고 하늘로 픽 솟아갈 것 같은데. 제 생각이겠죠. 달에도 슬라임이 있는 거지. 일단 이런 것도 있지만은 파티 고르도는 없네요.
어떻게 가는 거더라, 저기? 날아서 가는 건, 날아서 가는 거 아닌데, 날아서 가는 거였나? 여기였나? 아, 여기였다, 참. 맞아, 맞아. 날아서 가다가 더 죽을 뻔했다, 야. 아무튼 이 아일랜드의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지금 샅샅이 뒤졌거든요. 그래서 아일랜드에 없으면은 또 다시 찾아야 돼. 다른 곳, 똑같은 곳을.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섬 쪽에. 이게, 아, 섬이에요, 섬. 여기 섬. 섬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제가 지도를 다 언락을 시켰네요. 여기가 섬인데 파티 고르도 노래소리를 잘 들어야 돼. 없으면 안 되는데, 있어야 되는데. 이 예전 버전이라서 없을 수도 있어. 아니야, 없을 리가 없어. 등장해야지. 아, 인디고 채석장 남았지. 참, 맞아, 맞아, 맞아. 인디고 채석장도 가봐야 되네. 일단 위쪽으로 가봅시다. 아이고, 이거밖에 없어, 왜? 뭐야? 이쪽엔 없는 것 같고. 아니면 제가 자고 일어나서 스폰이 안 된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자고 일어나야지 스폰이 되는 걸 수도 있죠. 여기가 인디고 채석장인데 여기 없으면 다시 숲부터 뒤져야 된다, 야. 찾기가 좀 어렵네. 방카추요? 예, 아직 있어요. <laughs> 아직 있어요. 바닷물이랑 슬라임이랑 합체했다고요?
이런 위쪽에 있나? 야, 완전히 숨겨져 있다. 진짜 진짜 찾기 어렵네. 섬 쪽에, 아, 잠시만. 저거, 어우, <laughs> 찾았다. 찾았어. 아, 드디어 찾았어요, 여러분. 랜덤한 장소에서 등장하는 파티 고르도 슬라임이에요. 아야, 나와. 나와, 나와. 둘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 자, 이 아저씨가 랜덤하게 등장해요. 랜덤한 장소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찾아야 돼. 저번에는 이끼숲에 등장했다가 이제는, 아, 좀 비켜봐. 둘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다니까. 애들이 왜 이렇게 친히 누구야 대체? 뭐야? 뭐야? 아니지? 자, 여기에 딱 있네요. 잿더미의 섬이야, 여기가. 예. 파티 고르도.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파티 고르도라 적혀있죠. 아무거나 먹는데 everything이라 적혀있어요. 편식을 하지 않고요. 이렇게 두근두근 하면서 귀엽게 있죠. 이거 10개, 5개였나? 10개였나? 아무튼 얼마 많이 먹일 필요 없고 조금만 먹이면 터질 거야. 엄청 커지죠. 어이구, 많이 커졌어요. 10개 먹이면 터진다, 야. 뭐야 이거? 액세서리 같은 건 주지 않았네. 이 파티 고르도를 터트리면, 어이구, 물을 안 가지고 와서 저 아저씨 어쩔 수 없다. 터트리면 이렇게 선물 상자를 많이 주고요. 그리고 이거 타르 그 시기를 받았는데, 일단 이거 부셔도 이렇게 줘. 이거 근데 한번 빨아들이면은 쓰고 있던 안경이라던가, 야, 잠시만, 난리 났는데 여기? 모자 같은 게 벗겨져요. 미리 빨리 챙겨가자 이거. 나 챙겨갑시다. 한 개 떨어졌는데, 이게 하나만 스폰되는지 여러 마리 파티 고르도가 스폰되는지 잘 모르겠다, 야. 일단은 제가 찾은 거는 한 마리의 파티 고르도예요. 그리고 딱히 연락되는 건 없는데 일단 다시 돌아가 봅시다.
느림보 슬라임 만들면은, 아, 맞지? 실험해봐야 되는데 깜빡했다, 야. 야, 실험을 해봐야 되는데 느림보 슬라임으로 만들어봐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뭐 어쩔 수 있나 뭐. 이거 넣는 건가? 아니야, 장식하는 거네요. 장식하는 거. 다시 빨아들이면 핑크 슬라임으로 바뀔 건데. 그것들 언락되는 거 있나? 아, 언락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딱 그대로야, 야. 파티 고르도 불러올 수는 있나? 이건 뭐야? 먹고 나서도 파티라고? 고르도랑 터트리고 나오는 애들만 파티 슬라임? 걔들 파티 슬라임이었나? 따로 슬라임 이름이 따로 있던 거였어요. 잠시만. 그러면 여기 슬라임 쪽에 표시가 되지 않을까? 파티 고르도만 있어. 여기, 아, 없는 게 아니고 저긴 찾았으니까 다시 나오지 않는 것 같고, 이거 여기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근데 여기는 대부분 지역이 그래도 언락은 시켰어. 지금 유적 이런데, 안쪽에 유적 깊은 곳에만 나오지 않으면 돼. 깊은 곳에서만 나오지 않으면 돼. 굽네치킨, 오로지 굽네치킨. 굽네치킨만 바라봐요, 저는. 굽네치킨이 얼마나 맛있는데. 굽네치킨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굽네치킨. 그 튀긴 치킨은 그거 뭔가 2% 부족한데, 굽네치킨, 구운 치킨은 되게 맛있어요. 잠시만, 저 동굴도 있었는데 일단 여기로 들어가 보자. 아까 저기에 있었지. 똑같은 장소에 똑같이 등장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있나? 있다, 있다, 있다. 뭐야, 뭐야. 똑같은 장소에 똑같이 등장하네. 일단 랜덤으로 계속 나오긴 하는데, 이 세이브 파일이 아니고 컴퓨터 아무튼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다시 나왔어요. 여기 인디고 채석장 잿더미 동굴 여기 안에 또 있어. 비켜봐. 얘들 다 쫓아내야 돼. 이 아저씨들 다 필요 없어. 쫓아내야 돼요. 전부. 들어가 안에.
자, 실험을 드디어 할 수 있죠. 아까 실험을 못하고 제가 갖다 버렸었지. 하지만 이제 실험이 가능해요. 10개 먹이면 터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먹이면 터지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고요. 이거 핑크 슬라임이라 나오는데 일단 그냥 핑크 슬라임으로 나와. 그리고 나 이거 뒤져버려서 이거 이게 아닌데 어딨냐. 이거 야, 크리스탈. 이거 잠시만 얘들아, 보석 한 개 주겠니? 보석? 아, 뭐야 잠시만. 아니지? 아, 나 그거 보석으로 안 가져왔다. 크리스탈 보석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안경하고 모자 쓰는 슬라임들이 나왔죠. 이런 건 딱히 뭐 안 주는 것 같고, 이 아저씨를 드림볼로 바꿔서 데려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살았다. 자 이거, 야 이거 먹어라 이거. 아씨, 왜 떨어져 이거. 야 이거 먹어 이거. 빨리 먹어. 아니 빨리 먹어. 왜 못 먹어? 안경 쓰고. 예. 뭐야 이게 뭐야 대체. 그냥 안경 그대로 잊지 않고 안경 없어지네. 안경 없어져 불어요. 아, 더워. 안경 없어지고 파티고르도는 헛고생했죠. <laughs> 좋아요. 파티고르도 파티 슬라임, 그러니까 안경하고 아까 모자 쓴 슬라임한테 뭐 먹여봐, 다른 이제 느림보 슬라임으로 바꿔봤는데 다른 보석을 먹여서 안경하고 모자가 다 없어지네요. 헛고생했죠. 예. 장식품밖에 없다. 남는 게 장식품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아까 그리고 빨아당겨 보니까 파티 슬라임이라 나오지 않고 그냥 핑크 슬라임이라 나오네요. 다시 확인을 했죠. 그 다음 이거만 얻었다. 이 4개만 얻었어요. 그냥 장식품이야 이거는. 딱히 별거 없는 것 같아. 이게 집 장식할 때 쓰는 거예요.